구십구 나이트 인 더 포레스트. 이 게임은 실제 이야기를 기반으로 만들어졌고 각색이 들어갔어. 숲에서 이상한 모습으로 걷는 사슴이 목격되어 신고가 들어왔는데 그 주에 네 명의 아이들이 실종되었어. 숲에 심각한 문제가 생겼다는 게 분명했지. 경찰 조사 결과 아이들의 행방은 찾을 수 없었고 숲은 일반인들에게 봉쇄되었어. 그래서 숲의 신비를 파헤치고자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알아보기 위해 구십구 일 동안 보내는 이야기야. 우리 게임의 목표는 알고 가야 되겠죠? 게임의 목표는 편집자님이 해주실 거예요.
몸이 뭐예요? 예. 아이 아니.
<laughs>
<laughs>
구십구 일 동안 실종된 네 명의 아이들을 찾아야 하는 그런 게임입니다. 이렇게 하는 거 맞죠?
여기 앞에 보시면 여기 이게 있어.
어?
어, 얘 뭐야, 뭐야?
클릭하고 가만히 있으면 바뀝니다.
클릭하고.
오,
오.
직립보행 사슴이!
어, 이렇게 납치당한 저 아이를 구해야 되거든 우리가.
어, 어, 아. 꼭 구해야 됩니까?
아유, 다 구해야지. <laughs> 아니야, 우리는 이 아이들을 구하러 왔다고.
아, 이런 거 경찰한테 맡겨야 되는 거 아닌가.
배고픔이 줄어들고 있어요.
그 전에 캠핑 여기를 좀 키워야 되거든요. 배고프면 저기 있는 사슴을 잡거나, 아니 <laughs> 사슴이 아니라 저기 있는 토끼를 잡거나 당근을
응. 사슴?
어.
먹으면 됨. 우선,
음.
오.
우선 나무 좀 캘까요?
약간 녹, 어, 이걸 캐면 되는 건가?
오.
얍, 노동하십시오.
근데
이거 뭐야? 이거 아, 이렇게. 아하.
아,
음흠, 음흠. 이제 조작법을 익히는 시간입니다.
오.
오케이, 맵이 넓어졌어요.
늑대다, 늑대.
어허.
어, 늑대 어디, 어디?
늑대 건들면 훅 가요, 아직?
<laughs>
<laughs> 나는 옐리님이 물리는 걸 원치 않아. <laughs>
What? 울리면 어떻게 돼요?
여기 이 뭐 있다.
어, 살아있을까?
어, 이거 고기다, 고기.
나 버려.
가까이 가서 놓으면 됨.
그거 내가 한 거야. <laughs> 내가 임마.
내 거야, 내 거야. <laughs> 내 거야.
어?
근데 박격포라는데?
슈슈슈.
고기가 아닌가 봐.
패치 오류.
아, 배지어류?
여보?
아,
음. 아, 우리 그럼 박격포 먹을까 이럴 순 없잖아. <laughs>
<laughs>
음.
응? 뭔 소리지?
이제 밤이 찾아왔습니다.
뭔 소리지?
먹어봐.
와, 사이좋은 것 봐.
어.
내가 여기 당근 이만큼.
고, 고기 있을지도 모르니까 먼저 먹어봐.
가, 당.
<laughs> 맞아요. 어, 저기 봐요, 저기 봐.
와!
어디요?
어디?
이쪽에, 이쪽에.
뒤에 뒤에.
오.
귀엽지 않아요, 쟤?
까!
아니, 눈 왜 저래, 저거.
응. 귀엽지 않음? 근데 근처에 가까이 가면 공격하니까 조심하고.
오.
<laughs> 나 맛없어, 나 맛없어.
어, 사라졌다.
한 대 맞았다고?
아니, 맛없다고요, 맛없다고.
<laughs>
어.
근데 사슴한테 가가지고 납치당해도 돼요?
오케이, 오케이. 옐리님 납치당하고 싶은 거예요? 어, 상의 났다.
어.
상인 죽일 수 있어요?
못 죽여요.
아까비.
잔인해요. <laughs> 토끼발, 토끼 잡으면 토끼발 주거든요?
토끼 발을 달라고?
얘한테 갖다 주면은 다른 좋은 걸로 바꿔줌.
민치야, 토끼 발 구해와. 우리 거 네 개.
내 발 잘라가면 되는 거 아니야? 근데 거기.
민치야!
<laughs>
어.
이거를 하나로 주면 된다는 거죠.
얍.
Good X.
여기, 여기.
민치님 있어요?
저 있어요.
오케이, 넣어서 넣어서 바꿔.
뭐가 있어요?
여기 토끼발 일 번 눌러서.
아, 토끼발은 없어요.
<laughs>
아예?
<laughs>
뭐가 있었다는 거였어 방금 전에?
아, 제가 있어요. <laughs>
와, 민치가 민치.
아, 아니 본인이 토끼라고 지금 귀찮다는 거 아님?
아니.
<laughs>
<laughs> 나 용서할 수가 없는데?
나 토끼 맞잖아.
아, 무빙?
맞는 거. 어, 늑대가 나 때린다. <laughs>
무빙?
이 양아치야. 자, 아침이네요. 오! 잃어버린 아이가 어디 있는지 위치가 밝혀졌습니다.
예? 어.
첫 번째 아이를 구하러 가볼까?
아, 네.
여기 늑대 목에 걸려있는 이 빨간색 있죠? 개목걸이. 저 친구들이 다 잡으면 열쇠를 줘.
어.
아, 돌격!
돌격! 아, 뭐, 총
오이, 총!
어, 뭐야?
어디서 샀어? 아, 총
뭐야?
와, 와!
어디서 샀어? 혼자만 총 들고 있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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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입을 싹 닦고 있었어. 아, 죽었어!
어, 어, 안 돼! 하느님 죽었어!
아, 뜨거워!
다 잡아줘!
계단이 죽었어. 잠깐만, 너무 아파.
아니, 와서 뭐 가져가려고? <laughs> 뭐 가져가려고?
너무 아파.
쏠 수 있어!
<laughs>
<laughs> 옐린이 근데 에임이 아쉬워. <laughs>
<laughs> 나 죽겠다!
이거
빨리 영어 같이 때려줘!
잡을 수 있어, 잡을 수 있어, 잡을 수 있어.
됐다.
아, 에임이
예.
어, 열쇠 나왔다.
누르고.
아쉽대.
<laughs> 나 들고 가면 돼요. 클릭해서. 저기 안에서 붕대 나올 수 있거든?
어.
문 열고 들어가고.
열었다.
살짝 이거 짐인데 그냥 두고 갈까요?
아, 아, 들고 가죠. <laughs> 들고 가죠.
<laughs>
오, 사람이다!
자루를 열어가지고 가면 돼. 오케이. 안에 보물상자 있죠? 저 까보자.
여기. 민치 비켜!
아, 미안해.
<laughs> 각자 한 명씩 다 열 수 있어요, 저거.
오, 아.
어, 되게 좋은 거.
아.
붕대는 없네요.
붕대 나오신 분.
저는 좋은 도끼.
뭐지?
아, 뭐야.
Box of sheet.
좋은 자루.
날 혹시 저 금고 근처로 데려다 줄 수 있어요? 저 다 물려가지 말고.
주호 아닐까요?
어, 됐어요.
<laughs>
나 이거 나 클릭 되는 것 같은데? 어, 클릭 된다. 나도. 아, 야, 가리지 말아봐, 민치님. 가리지 말아봐. <laughs> 아, 움직이지 마.
<laughs> 뭐야, 춤춰.
이거 취소된다고.
<laughs>
상자 열기 취소된다고.
<laughs>
자, 열면 안 열린다. 갈까요? <laughs>
예.
아.
다른 집 안에 보면, 아, 던지지 마세요. <laughs>
<laughs>
난리가 났네.
아, 나 집착이야.
효율, 효율.
아, 내가 잘못 눌러서 애기를 불에다가 올렸어.
괜찮아, 살아날 거야 그 친구는.
<laughs> 이거 밥 드세요, 밥.
우후. 나 뭐 나도 먹고 싶어요. 뭐야?
혜니님 왜 자요? 이래야지.
나도 일어나고 싶어. 이 양아치야. 죽어있는 내가 일어나기 위해서는 붕대라는 아이템이 필요하거든. 그래서 개신사, 옐리, 민치에게 붕대를 가져와 달라고 부탁했어. 저기 지도 있는데.
밤에 지도.
저 애착, 제
아, 나 놔두고 제발 갔다 와. <laughs> 아유, 내 애착 인형이야.
애착 인형.
일.
사슴
가야 돼.
가자.
음.
나타나면 이거 HANE님 던지고 저희 도망가죠.
아니, 이런.
좋다, 좋다.
오케이.
어, 붕대다.
어?
오케이, 살려줘. <laughs> 살려.
<laughs> 살릴까 말까, 살릴까 말까, 살릴까 말까.
오케이. 어, 드디어 붕대 나왔네.
여기서 떨어지면 데미지 받으려나?
귀신 나오겠다.
나오면 옐리님이 다 이겨줘요.
어, 어, 깜짝.
호호호호호호호.
오, 늑대다.
<laughs> 잡아줄게, 잡아줄게.
오케이.
나이스. 뭐 나왔어?
자, 샷건.
샷건? 소총?
아이.
여기!
예.
오, 예.
석양이 진.
와, 갔어.
어, 어머, 어머, 어머. 와, 아이템이다. 아.
어,
와,
어,
아이템.
아이템이다?
맛있겠다.
<laughs>
애착 인형 생겼다.
<laughs> 내 관절이 다 꺾였어!
애착인형. 후. 후.
<laughs> 으아, 나 굶는다! <laughs>
<laughs>
구워줘야지.
신비로운 그룹이 캠프파이어로 향합니다.
딸기잼이다.
음흠, 음흠. 우리 공격당한다.
뭐야, 뭐야?
누구 온다!
어, 뭐야?
진짜로?
우리 공격당해. 거기.
와, 사슴이다!
어디, 어디, 어,
어, 쳐다보던 애 이거. 야, 아오, <laughs> 무서워.
어.
어, 뭐야?
왔다 왔다. 얘 잡아야 돼.
토끼, 토끼.
또 있다.
토끼.
씨. 아, 오, 예.
Easy peasy! Wow!
얘네는 구워 먹을 수 있죠?
못 구워 먹어.
어어.
어, 화장 시켜줘야 돼 그냥 화장. 이제 우리 밤에 좀 나무 좀 해야 되겠다.
애야, 너도 일해.
<laughs> 애기라서 일 못해.
여기에 왔으면 일을 해야지.
어, 나쁜 어른이라 미안해. 넘어가요. 우리는 사슴 추종자의 공격을 무사히 막아내고 캠프를 더 키우기 위해 파밍을 나갔어.
어?
돌격!
죽여! 몸빵.
뭐, 몸빵해. <laughs>
<laughs> 못 떨궜는데?
로블록스 유튜버가 몸빵!
맞아. 컨트롤해, 컨트롤.
됐다.
개신사님 죽는다!
그래 그래, 다 잡아. 나 상자 까고 있을게.
What?
포기.
<laughs> 어, 갑옷이다. Oh my.
알파 늑대 시체. 아유.
음, 싹 다 챙겨서 이제 밤이니까 돌아갈까요?
네.
네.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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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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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어, 근데 여기 상자 하나 더 있다.
너도 들어가.
어, 씨앗 상자다.
빨리 와!
오, 사슴이 한테 때려요.
그 눈 무서운 사슴 만났어요?
어, 내 쪽에 있어 지금.
어, 저기다, 저기다.
나 손전등이 없어서 와서 손전등 좀 비춰줘 얘한테. 빛을 싫어한대.
아! 왜 그냥 가! <laughs> 야!
<laughs> 쫓아오지 마. 오, 됐다 됐다.
하고 준비되었는데?
고마워, 살았어.
와, 침대 만들었어, 누가. 아, 이거 내 거.
내가 만들었지요. 열두 시 방향 가볼까?
음, 저 잠깐만요. 아니, 뭐가 주머니에 많아가지고.
아, 오케이.
버리고.
냠냠.
고고고고고고.
오케이.
어.
아, 내 탄약도 버린 것 같은데. 그건 안 되는데.
그건 내가 먹었어요.
누가 먹었나? 안 돼!
내가 먹었어. <laughs> 아, 누가 맛있게 버려놨더라고.
<laughs> 아, 잠깐만! 아니!
나.
오케이 오케이.
밤이 온다, 밤!
오! 뒤에 사슴!
빨리, 빨리, 빨리!
어, 안 돼!
뒤에 사슴!
안 돼!
손전등 있어, 손전등? 오! 예, 도망가!
<laughs> 자.
야.
손전등이 부족해요, 빨리 가!
튀어!
오.
오!
됐다.
<laughs> 와, 이거 충전을 어떻게 해요?
응, 여기 못 들어오지, 못 들어오지? 어느 정도 캠프가 완성되었고 우리는 이제 납치된 아이들을 구하기로 했어. 잠깐 가볼까요? 어디 갔음 또?
네, 개신사님이 없어 보이네.
아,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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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어요.
거기 있음 아이? 저쪽에 있대.
예, 예.
뭐가 있어, 뭐가 있어?
뚜시, 뚜시, 뚜시.
오, 열쇠다.
오.
둘이다.
어.
두시, 두시.
이 아이 있어요?
오, 아이보다 보물상자죠?
어, 여기 있나 본데요?
똑똑. 오, 있다.
Hello.
어, 상자다.
아이.
귀여워.
애기 다, 어, 납치했다, 애기. 오, 신사님 신고해.
에?
여기 나한테 있는데.
<laughs> 아, 그래요?
<laughs>
<laughs> 어?
어, 나 배고파서 피 따라. 나 배고파서 피 따라.
죽게 두자.
<laughs> 밥 줘! 밥 줘!
<laughs> 여기, 여기 당근 있는데 당근 왜 안 보고 지나가요?
안 차는 것 같아.
<laughs> 도움!
속도 아니야? 오른쪽 돔! 개신사님 죽겠다.
예! 순식간에 다 잡는데?
어, 그러네. 어.
아, 말하지 말지.
먹을 거 있나?
<laughs>
<laughs>
<laughs> 어,
우와, 여기 내려가봐요.
맞아, 내려가봐요. 재밌을 것 같아.
개신사님 고!
<laughs> 아니, 왜 내려가,
어, 어, 대인이 봤네.
<laughs> 어, 밤이다.
진짜로.
안 돼! 너무 멀어!
어, 사슴이 나한테 괴롭혀. 어, 얘 나만 그래.
나만 아니면 돼.
나빴어. 아, 따가! 와, 와, 피 훅 달아. 어, 어, 잠깐만, 늑대가 때려. 와, 늑대가 때려. 어, 늑대가 때려!
어?
어! 어?
어딨어?
안 돼! 넘어가요. 잠깐만,
이거 내 거야.
<laughs>
여기 아이 있다.
이거, 이거 진짜 내 거야. 아!
어, 뒤에 곰!
붕대다.
어, 그건 뭐야? 어, 그건 뭐야?
곰!
와, 그건 뭐야? 그건 뭐야? 우리 피 너무 없는데?
어.
잡, 총으로 쏴서 잡어.
으악!
잡어!
아!
아, 신사 죽었어! 와, 엘리
에헤헤.
살려, 살려. 아, <laughs>
죽었어!
와!
아니요.
아싸, 공짜 붕대다.
아니, 너무 세.
아니요.
안 돼, 내 건데!
아싸!
따봉!
밤이야!
어,
옐리님 뒤에!
아!
어!
야!
도망쳐!
잠깐만!
버려, 버려!
근데 나는 엄청 편하고.
바로 뛰어.
고고고.
네가! 어.
오케이. 오케이.
어, 어, 들었다. 오!
오케이, 복귀 성공. 아, 저기 열두 시 쪽이랑 일곱 시 쪽 저기도 있긴 하거든요. 코알라 키드 어딨어? 음, 저쪽 앞에 있구만. 마지막 애기 찾으러 가볼까요? 오케이.
얘는 근데 오징어 같이 생겼어요. 여기 봐봐.
아, 이 친구? 아, 이, 이 친구 오징어 맞지?
네.
이름 참
버터구이에 먹으면 맛있겠다.
안녕하세요.
뭐라고?
녹화 끝나고 오징어의 생맥주.
<laughs> 이거, 이거 써주세요.
아이돌이, 아이돌이.
안돼, 나 아이돌이야!
<laughs> 오케이, 오케이.
됐다.
오케이.
오!
예이!
예! 우리 전체 업그레이드
와!
전체 맵 공개!
끝났다. 자, 이제 다음 아침에 마지막 애기 구하러 가면 되겠는데? 지금 가면 밤 되니까.
넹. 이건 뭐야?
오, 오, 캐진다. 오.
콩나무도 캐져요?
예.
어, 진짜? 우와!
요, 요, 요걸로 캐져요, 이제.
우와.
우와, 나 큰 나무 캐는 거 처음 봐.
어.
와.
그러니까 이분 혼자 가면은 나무 다 배지는데 우린 다다다다다다다다다.
노다지다.
야, 빨리 열일해. <laughs> 열일해라. 소리 안 들리는데?
어, 됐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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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레전드.
우와.
역시 전문 나무꾼.
레전드.
오케이.
가시죠. 이제 살리러.
자, 인질 구하러 가볼까요? 고고고고고고고고.
고고. 잠깐.
무무무무무.
고기가 없어요, 근데.
가는 길에 우리 생식해야 돼.
가면서 에, 생식.
<laughs>
<laughs>
아, 생식이라는 단어를 알죠, 여러분? 어.
네.
그럼요.
고기는 생식하면 안 되겠죠?
아, 고근이는 안 되지.
<laughs>
오, 곰!
곰이 네 마리, 세 마리, 네 마리 있는데요?
오!
음, 너무 많아.
오! 달려온다, 달려온다, 달려온다.
오! 큰일 났다.
나는 에임이 안 좋아!
아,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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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요. 오케이. 오! 야, 곰이 다섯 마리나 있는데, 저기?
튀어. 아니, 개신사님은 <laughs> 개신사지 곰신사가 아닌데 왜 저러고 있어?
저 절대 못 잡아. <laughs>
하느님, 아무래도 저희는 저희 목숨이라도 보존해야겠어요.
맞아, 우리 우선 도망가자고.
사슴이다.
사슴 나만 보면 오네, 이거. 이거 어까지 너. 슛?
사슴 민치랑, 아, 하느님이랑 데이트 중이구나.
그러니까 나한테 왔어.
여자친구를 사귀셨단 말을 듣긴 했어요.
아, 뭐라고요? 못 들었어요.
<laughs>
아, 뭐 또 뭐라고요? 아, 뭔가 이상한 걸 들은 것 같은데?
숲속 데이트 에이에스엠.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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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양아치야.
이제 곰이 너무 많다.
으악!
바깥으로 나가면 나갈수록 곰이야. 옐리 뒤에 곰!
와, 함정! 아이, 함정!
줄건 줘! 줄건 줘!
아니야!
어?
어, 어, 나 살려줘. <laughs>
근데 우리 붕대가 아무도 없지 않아?
아, 나 우선 우선 집으로 고. 줄 건 줘 하고.
오케이.
나 왜냐면 지금 배가 너무 고파서 밥 좀 먹고 올게요. 그 괜, 괜찮아.
여기 너무 차가워요.
그게 하루 종일 누워있다고 입 돌아가는 거 빼고서는 없을 거야.
아.
저 지금 함정에 빠져서 찔려 있어요.
그래.
<laughs>
곰 두 마리가 입맛을 다시고 있어요. 살려주세요.
기다려.
음.
좀 이따 아침에 올게. 다음날 아침에. 와, 습...
아, 또 근데 우리 캠프장 여기 털린대요.
맞아. 습격까지 오네. 와, 레전드 레전드.
와, 빡세다. 온다, 온다. 여기, 여기.
숲속 데이트 뭐야 저거.
둘 아니에요. 네 명이에요. <laughs>
뭔 소리야. 우리는 싸우고 있는데.
아, 두 분 숲속 데이트 중인 거예요.
곰 두 마리 있어요. <laughs>
이제 가요 저희.
예, 살려주세요.
빨리 와.
숲속에서의 하룻밤은 별점 몇 점인가요?
여기 너무 장애물들이 많아서 일 점이요.
저 너무 부담스러워요. 곰 두 마리가 보고 있어요.
나이스. 이게 아래.
나이스. 고기 파티다.
오케이. 열쇠 나왔다.
가족.
있다.
열었어요.
열었다. Go go go.
나이스.
어딨어, 어딨어?
마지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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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다. 와, 이 방 봐.
아, 애기야.
예.
와, 이 방 완전 공포인데?
오, 애기야.
근데 애기보다 상자에, 상자가 더. <laughs>
아니, 애기는 어디 있고 다들 상자만 <laughs> 보고 있는데.
어, 이거 맞아?
아, 애기 거기 있었구나.
어, 어, 뭐야, 뭐야, 뭐야.
몰랐지 뭐야.
고고고고고고고고.
늑대 따라간다.
어, 우리가 키우는 반려동물이야 라고 할 뻔. 잡고 있네. 불쌍하다. 이때 소식을 들었는데 사슴이 아이들을 다시 납치하러 쳐들어온다는 거야. 그래서 우리는 사슴을 막기로 했어. 이번 밤 사슴 추종자들이 이 아이들을 납치하러 온대.
어?
나 온대 온대 온대.
진짜로?
맞아, 채호 아이 구조까지 끝났어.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왔다. 막아.
아!
마지막 전투야.
아, 아.
예.
이야.
해버려.
<laughs> 넘어가요. 어, 이렇게 해서 첫 번째 아이 공룡 아이.
암암암암암.
두 번째 아이, 어, 어 쏘지 마! <laughs> 오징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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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네 번째 코알라까지.
네 번째 아이 코알라.
야호!
예.
유후!
유.
자, 이렇게 가지고 모든 아이를 다 구했네요. 이제 구십구 일 동안 버티기만 하면 되는데?
그러면 버티면서 한 명을 사슴한테 던져볼까요?
어, 어, 상해놨다.
예, 예, 저, 저.
<laughs>
<laughs> 민치보다 눕혀.
<laughs>
어, 밤이다!
갑니다.
어.
이쪽으로 이쪽으로 나가자. 민치 민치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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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왔다 왔다.
어, 뭐 사슴이다!
사슴이다.
나 죽여라.
사슴 잡아.
사슴 잡아!
잡아. 아! 아, 이거 끌려가.
어.
좀 아픈데?
오.
날아간다.
잡아! 아이들의 미래를 위해서 잡아! <laughs>
아, 피가 안 나는데요?
죽어라.
아니야, 잡을 수 있어! 안 돼!
어, 내
아유.
아이고.
죽었어.
아, 어, 아, 이렇게 나오는구나.
어, 이렇게 나오네.
안 돼.
아, 누군가는 언젠가 사슴을 누가 잡아주겠지. 야, 도망치지 마! 맞서 싸워! 이제 아침 된다. <laughs>
어. 어, 나만 남겨두고 나 죽지 마.
아, 지금이야! 막타 남기고 도망가! 아! <laughs>
우와.
아.
사슴을 막는데 실패했지만 아이들은 무사히 잘 도망갔다고 하네. 끝! 안녕? 잘 봤나요? 여러분들이 봐줘서 고맙고 사랑한대. 이 영상이랑 이 영상도 재밌는데 뭐 봐주면 좀 고마울지도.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